갓피플 말씀 테마, 온 마음을 그분께 집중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 자신과 상관없는 일들로 자신을 분주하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큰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일에 참견하고 그럴 기회를 찾아다니고 자기 생각에 거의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오래도록 평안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한 마음을 품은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큰 평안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성자들은 어떻게 그처럼 온전하고 깊은 묵상에 잠길 수 있었습니까? 세상의 모든 정욕을 끊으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영적 묵상에 자유롭게 잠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욕망에 너무 많이 휘둘리고 덧없는 것에 지나치게 매달립니다. 악을 단 하나도 좀처럼 제대로 극복하지 못하고 매일 더 나아지려는 뜨거운 열정으로 불타지도 못하며 차갑거나 미지근한 상태에 머무릅니다. 자신에 대해 완전히 죽고 자기 마음에 얽매이지 않으면 거룩한 것들을 맛보고 하늘의 묵상을 적잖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 정말 걸림돌이 되는 것은 우리가 자신의 욕망과 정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며 성도들이 앞서 걸었던 온전함에 이르는 길을 걸으려고 애쓰지 않는 것, 너무 쉽게 낙담하는 것, 그리고 사람의 위로에 눈을 돌리는 것입니다. 용맹한 사람들처럼 전투에서 굳게 서려고 애쓰면 하늘에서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도움을 느낄 것입니다. 싸울 기회를 주시고 우리로 마침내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용감히 싸우고 그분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들을 도우려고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단지 표면적인 것들을 준수함으로 신앙생활의 진보를 이루려고 한다면 우리의 경건은 금세 바닥나고 말 것입니다. 아예 뿌리를 뽑아 버립시다. 정욕에서 해방되면 우리 영혼이 쉼을 찾을 것입니다.
해마다 악을 하나씩 뿌리 뽑으면 곧 완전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 경우를 자주 보는데 우리가 믿은 지 여러 해 지난 후보다 처음 회심했을 때 더 낫고 더 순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정과 진보가 날마다 더 커져야 하는데 처음 열심을 조금이나마 유지할 수만 있어도 대단하다고 여깁니다. 처음에 조금만 노력한다면 나중에 모든 것을 쉽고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익숙한 것을 내려놓기란 어려운 일이지만 자신의 의지를 거스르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작고 쉬운 것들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더 어려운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겠습니까? 처음부터 자신의 성향에 저항하고 악한 습관을 버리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이것들이 당신을 더 큰 어려움에 조금씩 몰아넣을 것입니다. 당신의 거룩한 삶의 모범이 얼마나 당신에게 내적 평안을 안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지 깊이 생각해 본다면 당신은 영적으로 진보하는데 훨씬 더 관심을 쏟을 것입니다. 토마스 아 켐피스의 영적 생활에 유익한 권면 중에서 갓피플 말씀 테마, 온 마음을 그분께 집중하십시오.